어. 어머니, 우리 흥케이병원에 오시게 된 이유가 어떻게 될까요?
허리, 허리가 이 년 전에 에스카레이터에서 굴러떨어졌어.
음.
저기 어, 에버랜드 가다가 할아버지하고 둘이서. 할아버지 보호하려다가 내가 금이 짝짝 두 군데가 갔었어. 그래서 그거는 이제 다 아물었는데 협착증이 있대. 그리고 뭐 세 마디 네 마디에 갈비뼈에 뭐가 있다 그러더라고. 그래서 여기 막 벽돌 달아놓은 것 같고 여기 하고 걸음을 못 걸었잖아요, 내가. 그래서 수술한 거야. 괜찮더니만 한 서너 달 전서부터 걸음을 못 걷겠어. 이 응치, 응치 응댕이에서부터 알로 막 뭐가 쏠리는 것 같이 무거워갖고 짓눌려서 그래갖고 그 살 수가 있어? 그래서 수술했다니까.
음. 그러면 이제 수술 후에 어머니 증상을 좀 자세히 말씀해 주세요.
응. 수술 후에는 지금, 지금 이제 그저께 수술했으니까 여기 다리는 많이 좋아졌어요.
지금 어떤지, 음, 수술 전이랑 수술 후랑. 음.
장다리.
장다리. 수술 전에 장다리가 제일 아팠어요?
더 아팠지.
종아리 더 아팠고.
허리 아픈 거는 내가 견딜만 했는데 이 양쪽 다리가 너무 아파갖고 수술을 했어요. 여보 어머니 그때 처음에 수술하라는 걸 고대병원에서 하라는 걸 수술한 사람들이 다 보조기 차고 다니더라고. 그래서 수술하니까 나요? 이랬더니 세 번 수술했는데도 아파요? 이래. 그, 그게 무서워서 안 했지. 그런데 금강건 다 났어. 몇 번 여기저기 다니면서 사진 찍어보니까 나서 괜찮겠지 했더니 웬걸 협착증이 와갖고 진 눌려갖고 살 수가 없어서 수술했어요.
혹시 잘 주셨어요? 불편한 건 없으셔?
여기만 아파.
여기만 아파? 이거 뽑으면 좋아질 것 같아요.
네.
네.
지금 뽑아요?
한번 일어나 볼까요? 자, 일어나 보시. 오늘 이 수술 이틀째잖아.
그런데 여기가 그거 꽂고 있을 때는 모르겠더니 허리가
네. 한번 쭉 걸어볼까요?
여기, 여기는
어, 걷는데 다리는 어떠세요?
다리는 많이 좋아요.
많이 좋아졌어요?
허리가.
먹어봅시다.
아니,
일어나 볼까? 일어나. 네, 네,
이런 거 다 떼어버려도 되겠다.
네.
네, 어머니 걷고 싶으신 대로 걸으시면 돼요.
더 걸어가?
네, 더 걸어오셔.
아이, 잘난 인물 별.